안녕하십니까, 서재유입니다. 지금부터 강동 역세권에 있는 상가 사무실 임대에 대한 내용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세 정보입니다. 돈은 월세는 70만원이고 보증금이 1,000만원입니다. 관리비가 9만원 별도로 있습니다. 4층 건물 중에 2층에 일부가 임대가 나와 있습니다. 지하철 역세권입니다. 5호선, 8호선, 9호선을 이용할 수 있는데 5호선인 경우에는 강동역, 천호역, 둔촌동역, 8호선인 경우는 천호역, 강동구청역, 9호선인 경우에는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추천하는 업종으로서는 허가, 인가, 등록, 신고 모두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적법한 건축물이기 때문입니다. 자유업종은 특히 선호합니다. 무권리 상가 사무실로서 4층 건물 중 2층입니다. 밑에는 사진입니다. 내부 사진. 교통은 사통 8달 발달되어 있습니다. 강남권 생활문화권으로서 강남 4구입니다. 강남 서초 송파 강동. 입점은 빠른 입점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면 많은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건축물에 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임대 면적은 66.11제곱미터로서 약 20평 정도 됩니다. 상당히 넓은 내부 공간입니다. 연면적은 1190.46제곱미터로서 360.11평입니다. 전체 연면적이 상당히 넓습니다. 건폐율은 44.11%고 용적률은 155.13%입니다. 주차는 상당히 편리합니다. 들어가고 나가고 하는 진출입로도 상당히 공간이 넓습니다. 건물 전체 주차는 8대가 되는데 건물 뒤쪽으로 공간이 충분합니다. CCTV가 건물 천정에 장착이 돼서 보안이 상당히 양호한 상태입니다.
LED가 장착이 되어 있음으로 해서 밝고 훤한 사무실입니다. 출입구는 들어가면서 좌측에 있습니다. 넓은 공간입니다. 내부 공간이 상당히 넓은 것이 장점입니다. 사무실 구조는 네모 반듯한 구조입니다. 책상을 놓기가 상당히 좋은 공간입니다. 토지 정보입니다. 대지 면적은 597.5제곱미터로서 약 180.74평 정도 됩니다. 토지 이용계획으로 국토이용 법률로는 도시지역이고 제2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상가사무실입니다. 다른 법령에 따른 지역지구 등으로는 가축사육제한구역, 과밀억제권역, 공장설립 승인지역입니다. 도로는 2차선 변으로 중로 한 면 접하고 있습니다. 개별 공시지가는 2023년도 1월 기준으로 595만 4천원입니다. 환경에 대한 추가적인 정보사항입니다. 근처에는 올림픽파크 포레온이 12,032세대 대단지 랜드마크로 재건축 진행 중에 있습니다. 공원은 올림픽공원, 한강시민공원, 일자산공원, 병원은 큰 병원으로서 아산병원, 보훈병원, 경희대병원, 은행은 주변에 많이 있습니다. 고속도로는 진출입이 용이합니다. 경부중부 수도권 제1순환 올림픽대로, 강북 연결이 쉽습니다. 한강다리로는 올림픽대교, 천호대교, 구리암사대교, 강동대교, 마트는 현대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 하남의 스타필드, 학교 학구는 상당히 좋습니다. 계약에 관한 알뜰한 정보입니다. 공인중개사가 확인을 해야 될 사항이 추가로 늘었습니다. 국토교통부 사항입니다. 확정일자 부여사항, 국세 지방세 체납 상황, 그리고 전입세대 확인서 최우선 변제금 등입니다. 계약을 하는 경우에 특약사항은 상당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유가원칙 5W1H에서 정확하게 기록해야 되고, 의뢰인이 제시한 내용은 조건을 달지 않고 빠짐없이 기록하고 권리는 찾아서 내용을 기록해야 되겠습니다.
등기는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계약 시는 반드시 등기상 증명서를 발급을 해야 되는데 이때는 근저당도 확인을 한 후에 계약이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세금, 국세와 지방세는 완납된 상태이기는 하나 계약 시에 추가적으로 최종적으로 확인 점검을 한 후에 계약을 하게 되겠습니다. 공지사항입니다. 현재 그 계약을 하고자 하는 상가 사무실은 86년도 준공된 건축물입니다. 강동구 성내동에 소재지를 두고 있는데 자세한 내용을 알고자 하는 경우에는 만나서 대면을 한 후에 공개를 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유효기간입니다. 광고 후 유효기간은 월세, 상가사무실 월세인 경우는 1개월이 지나면은 계약이 체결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가성비가 좋은 상가사무실 월세를 구하고 인프라가 잘 구축된 곳을 선택을 하고 이왕이면 강남 생활문화권 강남 4구 강동구를 선택을 하면 후회가 없겠습니다. 정직과 신뢰로 보답을 하겠습니다. 좋은 인연 감사합니다.